쉥겐. 캠핑카로 유럽을 여행하는 사람들에겐 족쇄처럼 따라다니는 단어인데요. 쉥겐 협약은 유럽 지역 스물아홉 개 국가들이 여행과 통행의 편의를 위해 체결한 협약으로 마치 국경이 없는 한 국가를 여행하는 것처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쉥겐 국가 최종 출국일 기준으로 이전 백팔십 일 이내 구십 일만 여행할 수 있고 구십 일이 넘기 전에 비쉥겐 국가로 넘어가야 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저희 부부는 비쉥겐 국가인 북마케도니아로 가기 위해 체코까지 가던 도중 엄청난 폭우를 만났고 무려 백 년 만의 폭우로 중부 유럽의 최악의 홍수 사태가 벌어졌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아불싸. 어쩔 수 없이 목적지를 북아프리카 모로코로 급 변경하게 되었죠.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단 오 일. 오 일 동안 체코에서 다시 독일로, 그리고 프랑스를 지나 스페인 남부 항구까지 무려 삼천 킬로미터를 달려야 합니다. 저희 부부 안전하게 모로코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이쪽 소도시 마을 커뮤니티에서 그 무료 주차 공간을 만들어 놓은 거지.
어. 아, 여기를 이렇게 캠핑카들이 주차할 수 있게끔 무료 주차장도 잘 되어 있네요.
여기 캠핑카 표시 있다.
왼쪽으로 들어가라. 왼쪽으로 들어가면 뭐가 있느냐? 이렇게 독일에 있는 소도시인데요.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 물 받을 수 있고 물 버릴 수 있는 곳도 있고 이렇게 캠핑카들이 쉴 수 있는 무료 차박지가 있습니다. 저희는 여기에서 차박하지 않고 물만 채우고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반가운 수도꼭지! 날씨가 좀 흐리지만 유럽은 공기는 정말 깨끗합니다. 항상 상쾌해요. 여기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서 김피디 번역기 돌려봅니다.
알비만 전용으로 주차할 수 있고요. 자동차와 트럭 주차는 안 되고, 그레이 워터 버린 거 이십 센트, 전기는 일 킬로와트당 일 유로, 택스는 오십 센트로 백 리터. 이 마을의 커뮤니티에서 이렇게 운영하는 거야.
야, 너무 귀여운 요정 같아. 아무튼 저희도 여기서 물 잘 받고 갈게요. 저희는 항상 필터 연결해서 물 받고 있어요. 깨끗하게 물을 받으려고 노력 중입니다. 물은 생명수니까요. <laughs> 물론 이렇게 필터 안 해도 깨끗하겠지만요. 미리미리 그래도 저희는 좀 조심해서 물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캠핑카 물 많이 먹여서 출발하도록 할게요. 조수석 밑에 바퀴에서 계속 소리가 나가지고 이게 바퀴 사이에 자갈 같은 게 낀 건지 휠 커버가 막 흔들리는 건지 김피디 잠깐 내려서 확인해 보려고요. 휠은 아니야? 괜찮아?
휠 커버는 아닌 것 같아.
그럼 자기야, 내가 바퀴를 앞으로 좀 빼볼까?
어, 살짝만 빼봐 그러면.
아, 돌이 하나 있다, 돌.
정말 다행이네요. 저는 소리가 하도 커가지고 저희 타이어 휠 커버가 덜렁덜렁거리는 줄 알았어요.
어. 지금 보시면 돌이 눕혀져 있는 게 아니라 얘가 세워져 가지고 이렇게 박혀 있어. 그래서 완전 소리가 컸던 거예요. 충치 같은 놈이 하나 박혀 있었어.
어머 어머 어마어마한 애가 껴있었네.
어, 자연으로 돌려 보내주겠습니다.
잘 가라!
돌아가라.
제가 귀가 밝아서 다행이에요. <laughs> 와, 여기 건물도 왜 이렇게 다 멋있어?
시원한 데로 왔네. <laughs>
우와, 여기 너무 멋있다.
그러게.
독일에서 마지막으로 리들 슈퍼 오려고 온 건데 마을 자체가 완전 세트장 같아. 너무 예뻐. 이번 리들이 독일에서의 마지막 마트일 것 같아요. 그동안 모아놨던 이 독일 생수 페트병들 반납한 걸로 마지막으로 장 봐서 독일 떠나볼게요.
음. 오늘 장사 좀 잘 되겠는데? 돈 벌려고 합니다. 자, 오늘 얼마 나올지 영문으로 일단 바꿔주시고요.
사 유로를 벌었습니다. 거의 육천 원 정도를 저희가 벌었고요. 이걸로 저희 알뜰하게 장 볼게요.
<laughs>
김피디 눈 돌아가는 하리보 타임입니다. 이거 한 봉에 삼백이십 그램인데 지금 천구백 원이에요.
어, 큰 거야, 큰 거.
어, 저희가 빈 페트병 반납하고 받은 사 유로로 김피디에게 하리보를 선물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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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봉지까지는 살 수 있어요. 한 봉지에 지금 이천 원, 우리가 페트병 반납하고 번 돈은 육천 원이니까요.
하얀 껌이 좋아, 노란 껌이 좋아?
난 다 좋아.
<laughs> 다 좋대. <laughs> 자, 김피디, 제가 빈 페트병 반납한 걸로 하리보를 사주겠다고 했는데 분명히 내가 세 봉지만 살 수 있다고 했거든요. 아, 저 거침없이 고르는 저 손 어떡하죠?
야, 이게 천구백 원이면 사는 게 돈 버는 거야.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삼백이십 그램짜리 하리보가 한 봉지에 천구백 원이면 요럴 때 김피디를 위해 쟁여줘야죠. 운전할 때 정말 하리보 잘 먹거든요. 어머, 정말 맛있어 보이긴 하네. 이런 건 뭐야? 한 번도 안 먹어봤잖아.
음.
이거 한번 먹어볼까? 만 원어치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고릅니다. 아, 이거 우리 친정아빠도 진짜 좋아하는 사탕인데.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요놈도 데리고 갈래. 이거 하얀 당근이에요?
그러게.
이거 뭔지 아시는 분? 당근 같은데 색이 하얀색이야. 이거 봐. 와, 이거 되게 신기해. 아시는 분 댓글. 어마어마한 음료수가 실렸죠. 이렇게 아홉 개 묶음 하나에 오천 원인데 가격 대비 괜찮아요. 이거 독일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 브랜드 추천합니다. 프리웨이 아이소 스포츠 레몬맛 자몽맛입니다. 저희가 운이 아주 좋아요. 장보고 딱 나왔는데 이렇게 갑자기 비가 쏟아져요. 독일이 우리가 떠나는 게 슬픈가 봅니다. 많이 우네. 많이 울어.
Let's make this love last till Valentine's. Let's spend this night together. Let this fire burn inside our hearts. Let us soak in all the pleasure. Now that the rain is slowly pitter-patting, we are lost inside our lover's nest. We don't need the world, we just need us. What if we'd stay like this forever? These wine-colored days, summer is gone. Deep cold velvet nights when we are one.
와, 저 어둠 속으로 우리 들어가야 돼? 갑자기 무서운데?
All come together now. Soon the sun will melt this love. We could part.
와, 독일이 우리를 쉽게 보내주질 않습니다.
오, 조용해.
어, 잠시 고요해.
<laughs>
<laughs>
들려?
어?
태양광 씻겨 내려가는 소리가?
아유, 참나. 나는 앞에 안 보여서 무서워 죽겠는데, 김 피디.
다시 한번 조용, 조용해.
차 세차된다고 너무 좋아한다.
<laughs>
<laughs> 멈췄다. 비.
야, 경계가 딱 있네.
신기하네. 어, <laughs> 먹구름과 맑은 하늘의 경계를 우리가 딱 지금 통과한 거잖아. 기가 막히게 비가 멈춰버리네.
We came here after a long day and never stopping, always waiting to be diving in the blue heart of this place, where we share our fragile dreams, swapping laughs and stupid memes. Close your eyes and dance the night away. We gonna set fire to the nights and bad vibes out of sight, take our lives back into the groove. We gonna set fire to the nights and bad vibes out of sight, take our lives back into the groove. We setting on fire, on fire. We gonna leave it all behind for the space of a night.
야, 노을이 어쩜 이렇게 빨가냐.
자, 몽골몽골 순두부 투하. 오, 오. <laughs>
아, 웬일이야. 열라면과 순두부의 조화라니.
순덩순덩 잘라요, 순두부는.
운동순동.
반찬은 뭐 김치 하나면 끝났지 뭐. 게임 끝. 아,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라면을 먹어볼 예정입니다. 죽이죠? 우와. 그 어떤 것도 부럽지 않은 저희의 식사가 준비됐습니다. 열라면, 순두부, 그리고 김치. 여기 그냥 뭐 한국이지 뭐. 프랑스의 마지막 유료 고속도로 통행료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톨게이트 나왔고요. 아, 유료 도로 정말 비싸네요. 이번엔 얼마가 나올지. 근데 이 톨게이트만 지나면 저희는 이제 곧 스페인으로 들어가게 되거든요. 아마 비쌀 거라 예상됩니다. 자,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티켓 기계에 넣으면 저절로 우리가 달려온 거 계산이 돼서 저희가 얼마가 낼지 나오게 됩니다요. 자, 얼마일까?
육십육 점 사공.
육십육 점 사공 유로? 대박이다. 와, 육십육 점 사공 유로.
Well, you're begging me to stay, but I'm going my own way, and the skies ain't looking cloudy or gray. I won't even roll the dice so that you can't blame me twice, no, babe. Who do you think I am?
대박이에요. 지금 열두 시 자정이 넘었는데 저희가 여기 주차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찾아온 이곳, 이 넓은 주차장 되게 밝고 저쪽에 캠핑카 오수 버리는 곳도 있고 dump station. 그래서 와서 자리를 잡았는데 웬걸 마을 축제가 벌어지고 있었어요. 여기 마을 사람들 다 모여가지고 막 지금 난리가 났고요. 아니 열두 시면 다 끝날 줄 알았는데 이게 웬일이야. 뭔가 코스프레 하는 것 같아. 막 인형탈을 쓰기도 했고 마치 할로윈데이처럼 막 가면도 쓰고 막 머리에 뭐도 올리고 재미난 축제를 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여기가 되게 안전한 자리인 것 같긴 한데 잠을 잘 수는 없다. 아무튼 대박이다.
음.
근데 여기 마을 대박이다 진짜 여러분.
그러니까.
마을 사람들이 이 시간까지 이렇게 축제를 즐긴다고?
어.
아, 너무 신났구나. 슬쩍 맛배기로만 보여드릴게요. 편집될 수도 있지만 이거를 촬영하는 이유는 사실 캠핑카 세계여행에 이런 모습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어요. 저희 떠나볼게요, 이 마을. 잠시 잠깐 잘 쉬었다 갑니다. <laughs>
어, 할아버지가 우리 사장님이신가 봐요. 아주 친절하십니다.
여기에서 캠핑카로 여행하는 모든 사람들이 모로코로 가는 티켓을 많이 구입을 하나 봐요. 왜냐? 오픈 티켓이 가능합니다. 왕복 페리 티켓을 구매하는데 내가 오늘 타고 가는데 돌아올 티켓의 날짜를 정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는 오픈 티켓.
음, 좋아요, 좋아요.
정말 좋은 거 아닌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많은 캠핑카 사람들이 지나갔다는 흔적들이 이렇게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요.
음. <laughs> 어, 비즈니스?
여덟 시로 안전하게 갑시다.
오케이.
저희 오늘 여덟 시 페리 타고 모로코로 넘어갈게요. 여기 정말 친절하고 정말 좋네요. 여권에 이거 씌워주셨어요. 민정. 너무 귀엽다. I love. 알아?
음.
야, 이거 너무 귀엽다. 근데 여기 되게 기분이 좋은 게 여기에 감사합니다가 써 있어요.
음. 여기도.
<laughs> 정말 귀엽죠? 이야, 여기에서 저희 선물도 받았어요.
어, 그러니까요.
정말 친절하다고 소문 많이 나 있는데 역시 친절합니다.
와우.
<gasps> 와, 와, 빵이랑 와인이네.
맛있는 빵이랑 와인도. 어, Vino.
와.
Adiós. Muchas gracias. <laughs>
저희 여행사에서 오픈 티켓도 구매를 했고 이렇게 선물도 받고 가요. 여기 정말 친절하고요.
음.
유라시아 횡단을 저희보다 먼저 시작한 선배님들의 도움으로 저희도 이곳까지 오게 됐습니다.
음.
특히나 거침없이 우리를 이곳으로 달려오게 도와준 우리 이경 씨, 하나 씨 정말 고마워요. 덕분에 우리 모로코로 갑니다.
<laughs> 갑니다.
스페인답게 하몽들이 이렇게 매달려 있네요. 저희도 조금 가져가 볼게요. 대박입니다. 이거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수육하면 좋겠다 싶어서 사려고 그러는데 번역기를 돌려보니까 미친 머리허리야. <laughs> 미친 머리허리가 뭐야? 그래, <laughs> 미친 머리.
미친 머리.
그래서 이거 지나가는 직원분한테 물어봤더니 직원분이 <laughs> 목덜미.
아저씨가 여기라고. 목덜미를 먹겠습니다. 목덜미.
아, 맛있을 것 같아요. 목덜미 그럼 한 네 덩이 챙길까요? 자, 그 다음에 보기만 해도 맛있죠? 근데 얘가 삼 점 사육이야. 삼 점 사육 유로면은 요 정도 가격 괜찮지 않아요? 얘도 좀 박스로 쟁이고, 그 다음에 이 미니 삼겹살 요것도 기가 막히죠? 이건 뭐 그냥 뭐 후라이팬에 올려놓기만 해도 맛있잖아요. 그럼 그럼 이거 사 점 구오 유로. 얘네들 좀 몇 박스 쟁겨갈게요. 요 정도, 요 정도.
돼지로 얼룩졌어.
저희 모로코로 가는 배에 탑승 완료했습니다. 새로운 여행의 시작. 두근두근 두근두근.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줄을 서 있는데 스페인에서 모로코로 넘어가는 배에서는요, 배 안에서 입국 심사를 해요. 비행기 타고 해외 나갈 때처럼 지금 입국 카드를 작성하고 있어요. 아, 낯선데요. <laughs> 입국 카드 쓰는 거. 그동안 쉥겐 나라를 돌아다니느라고 나라 간 이동해서 이런 입국 심사 이런 게 없었는데 대륙과 대륙을 건너가고 쉥겐에서 비쉥겐으로 넘어가는 상황이라 입국 카드도 이렇게 적어야 하네요. Welcome to Morocco.
모로코!
야, 배에서 내리는 것부터가 정신이 없네. <laughs> 와, 저희 지금 완전 당황스러운 일이 벌어졌어요. 저기 막 줄 서서 짐 검사하는 데가 있는데 저희 짐 검사를 안 하고 옆으로 차를 빼라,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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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래서 그냥 가라는 대로 그냥 갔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쩌다 보니까 밖으로 나왔어. 그래서 오늘 여기 주차장에서 일 박을 하려고 주차장에서 차를 세우고 배가 너무 고파서 컵라면도 하나씩 먹고 그랬는데 뭔가 이상해. 그래서 나가서 옆에 있는 독일에서 오신 다른 캠핑카 부부한테 물어봤더니 그걸 무조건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세관 검사가 완료됐다는 카드. 정말 당황스럽습니다. 그냥 우리는 시키는 대로 가라 그래서 간 것뿐인데 그냥 세관 검사를, 그러니까 짐 검사를 안 받고 그냥 나와버리게 된 거예요. 아주 곤란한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제가 지금 너무 당황을 해가지고 설명이 너무 뒤죽박죽한데 하여튼 좀 상황이 좋지가 않네요. 저희에게 오늘 밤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될진 모르겠습니다. Welcome to Morocco. 짐 검사를 다시 받고 나오려면 저희 차가 한참 역주행을 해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이어서 일단, 어, 이런 상황을 다 전달을 했고, 그래서, 어, 세관서에서 그 일단 네 여권이랑 우리가 배를 타고 왔다라는 티켓, 뭐 그리고 자동차 등록증 이런 걸 갖고 와봐라 하고 다시, 어, 얘기를 듣고 김 피디가 헐레벌떡 뛰어가지고 다시 그걸 챙겨서 갔어요. 황, <laughs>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하여튼 한 상황이 뭔가, 어, 뭔가 지금 막 귀신이 장난질한다 뭐 이런 표현이 딱 맞는 것 같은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어이가 없네. 우리도 어이가 없고 저기 짐검사하는 저쪽에 있는 경찰들도 어이가 없고 다들 지금 황당합니다. 아, 피곤합니다. 국경에서 이런 문제가 생기면 정말 힘들거든요. 왜냐면 지금 김 피디는 유럽 유심이었어갖고 모로코에 들어오는 순간 지금 유심이 안 돼서 뭔가를 번역기도 안 되고, 저 같은 경우는 로밍 서비스를 받아왔는데 지금 너무 느려서 잘 안 되고. 어, 저기 김 피디 뛰어오고 있습니다. 왜 저렇게 뛰어오지? 잠시만요. 김 피디가 왔는데, 어, 아, 손에 뭔가 들고 오는데? 어, 받았나봐. 받았나봐. 받은 것 같아.
받았어?
아,
와, 기가 막혀. 어떻게 받았어?
차 없이 받았어.
차 없이 그냥 어떻게 받았어?
나 아랍 이름 사미르라 해가지고 받았어.
자기 이름 사미르야? 아, 여러분 그거 아시죠?
어.
김피디 전공이 한국외대 아랍어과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랍어를 조금 할 줄 알아요. 그래서 뭔가 대화가 잘 됐는지 어디 한번 봐봐. 뭐야 그게 과연? 도대체 그게 뭔데 우리가 이렇게 고생을 한 거야? 아, 이거야? 헉, 이거래요 여러분. 이거. 이거를 받았어야 되는데 이걸 못 받고 우리가 나온 거야. 이거 하나 때문에 정말, 야, 귀신이 고깔 노릇이네.
그러니까.
근데 얼떨결에 모로코 들어오면서 짐 검사를 안 받고 들어와 버렸네 우리는.
어, 계속 차 갖고 오라 그러는데 말은 안 통하지.
어.
정문에서 경찰들이 막는다 어쩐다 해도 못 알아들으니까.
어. 근데 사실 우리가 짐 검사를 피할 이유는 없으니까 받아도 되는데 받을 수가 없었던 상황인 거지.
그치. 어.
우리 잘못은 아니었어. 우린 가라는 대로 가서 나온 거고 우리가 알아서 다시 차를 돌려서 어떻게든 받으려고 했는데 <laughs>
어. 그래 내가 나 아랍 이름 사미르 킴이다. 사미르다. 그러니까 사미르 어, 좋은 name이다고.
어.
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하여튼 김피디 번죽 알아줘야 됩니다.
아이씨. 아이.
아, 정말 우리 모로코 첫날부터 시급했다.
아이.
<laughs> 얼떨결에. 사미르님 고생하셨어요.
네.
<laughs> 우리의 사미르가 차 검사 없이 세관카드 이걸 받아왔습니다.
네.
여러분, 사미르를 위해 <laughs> 박수! 항구 안에 있는 주차장, 여기가 몇 주차장이었지?
일 번.
제일 주차장 앞에 이렇게 주차를 하고 오늘 여기서 하룻밤을 지내고 가려고 합니다. <laughs> 김피디 여기 앉아서 지금 땀 식히고 있어요. 저희가 지금 샤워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되다 보니까.
난 오늘 골 때리는 게 뭔 줄 알아?
어, 뭐가 골 때려?
아까 우리가 라면을 먹었다는 거야.
그래, 우리 모르고 어, 왜 짐검사 없이 그냥 이렇게 바로 통과하지 하고 우리가 이 안쪽 주차장에다 차를 세우고 라면을 먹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다시 들어가는 건데 여기는 이제 다시 배를 타고 스페인으로 넘어가는 곳이어서 우리가 경찰의 도움을 받아서 여기를 가로질러서 이렇게 나와서 여기로 가야 되는데 이게 역주행길인 거예요. 우리가 나왔던 길. 얼마나 당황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 차를 가지고 요렇게 역주행으로 깜, 비상 깜빡이를 켜고 역주행이지만 요 앞까지 갔단 말이에요. 입구 나오는 마지막 관문. 근데 그 이상은 들어갈 수가 없지. 당연히 안 되지. 역주행이니까. 어, 그곳에서 저는 기다리고 김 피디가 혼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난리가 났었던 거예요. 대박이지 뭐. 그리고 우리 사미르님 위로는 너무나 멋있게 보름달이 떴지 뭐. 민트님들, 보름달이 저희 부부에게 되게 큰 의미를 갖고 있는 거 혹시 미국 영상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아마 어, 이 보름달에 있는 우리 몽이, 뽀문이, 홍동이가 우리를 지켜준 것 같아요. 십칠 년을 함께했던 우리 자식 같았던 몽이, 그리고 제가 유산해서 두 아이의 태명인데요. 이 보름달이 오늘 우리에게 도움을 이렇게 준 것 같아요. 애들아 너무너무 고맙다. 어, 웬일이야.
그러니까.
하필이면 오늘 이렇게 보름달이 떴어. 우리를 둘이 다 지켜줬나 봐.
맞아.
너무 고맙다. 민지영 티비의 모로코 입성기 아주 <laughs> 말도 안 되게 황당했다. <laughs>
너무 쉬웠다가 너무 어려워졌던
사미리님 수고하셨어요.
이 코스염이 한몫했어.
<laughs>